안녕하세요. 전자매TV입니다. 요즘 앱테크들 많이 하시죠? 소소하게 용돈을 벌 수 있는 돈 버는 어플, 돈나무 앱을 소개할게요. 9월 15일에 출시된 돈나무 앱은 네이버페이에 등록되어 있는 업체의 퀴즈를 풀면서 보상받는 리워드 앱으로 꽤나 쏠쏠하더라고요. 총 7개의 충전소가 있는데요. 1번 충전소는 간단하게 퀴즈의 정답을 맞추면 10에서 20포인트 내외 포인트가 적립된답니다. 이번 문제는 네이버 스토어팜 후기의 닉네임을 맞추는 거예요. 퀴즈 정답 한 개를 푸는데 소요시간은 30초 이내라서 짬짬이 참여하면 좋겠더라고요. 정답을 입력하게 되면 바로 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매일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틈틈이 대중교통 이용할 때 퀴즈 정답을 맞추게 되면 1일 교통비 정도는 나오겠다 싶더라고요. 참여 가능한 리스트가 많아서 좋았어요. 2번 충전소는 인스타 팔로우나 트위터 팔로워 또는 틱톡 좋아요 등 참여형으로 포인트를 받는 거예요. 화면 캡처해서 제출하게 되면 40에서 50포인트가 쌓이게 되는 거죠. 3번 충전소는 참여 적립 및 쇼핑 적립 타입으로 보상을 받는 곳이에요. 정보 입력을 하게 되면 바로 적립이 가능하더라고요. 이렇게 하루에 1시간에서 2시간을 투자해서 월 30만원까지 출금이 가능해요.
4번 충전소는 획득한 포인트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어플을 다운받거나 게임을 진행하면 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역시나 5번 충전소도 SNS나 참여 적립 등으로 포인트가 쌓이게 된답니다. 6번 충전소는 포인트 적립 금액이 높은 게 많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7번 충전소입니다. 돈나무 앱은 많이 홍보할수록 불로소득이 발생되면서 현금 출금이 가능했어요. 추천인 코드로 회원을 가입하게 되면 해당 회원이 적립한 금액의 10%가 적립되니까 강추합니다. 널리 널리 주변에게 추천하자고요.